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린 곰 같으니라. 무지한 시리자는 포악을 크게 행하거니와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하리라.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함정으로 달려갈 것이니 그를 막지 말지니라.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이 좋지 못하고 한 조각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로 임할 줄은 알지 못하느니라. 사람을 경책하는 자는 혀로 아첨하는 자보다 나중에 더욱 사랑을 받느니라. 부모의 물건을 도둑질하고서도 죄가 아니라 하는 자는 멸망받게 하는 자의 동류니라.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자니라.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고 그가 멸망하면 의인이 많아지느니라.
네, 오늘 말씀은 이 성도들의 바람직한 경제생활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우선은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한다 라고 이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자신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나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다는 말씀과 동일한 맥락에서 제시되고 있습니다. 토지를 경작하는 일로는 엄청난 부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성실한 노력으로 땀을 흘려 어느 정도 예상되는 선에서 그 소산을 얻기 때문이죠. 그러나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자신이 노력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소득을 기대하는 것으로 그만큼 손해볼 위험도 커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속히 부하려는 자가 형벌을 면치 못한다는 것은 사기를 쳐서 남의 재물을 도둑질하거나 탈세 등의 범죄에 빠지는 불법을 저지른다는 의미입니다. 농사를 짓듯이 땀의 대가만을 바라는 것이 답답해 보일 수는 있지만 정직한 노력의 대가로 얻은 재물이 하나님 보시기에도 깨끗하고 바른 것입니다. 쉽게 버는 재물은 쉽게 나가고 그 과정의 불법으로 인해 더 큰 화를 당하기가 쉽다는 것이죠. 속히 부하게 되고 싶은 유혹을 물리치고 정직하고 성실한 땀의 결과로 정당하게 소득을 얻기를 힘쓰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된다라고 이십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재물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오직 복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복을 누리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욕심으로 타인과 다툼을 일으키는 것은 불행한 삶의 한 부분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욕심을 부리지만 서로 간의 욕심이 충돌할 때 다툼과 갈등이 벌어집니다. 이 사람의 욕심대로 모든 일이 되지 않을 뿐더러 적이 생겨서 삶이 피폐해지기 때문이죠. 재물을 사랑하는 것은 일만악의 뿌리입니다. 재물을 탐하는 자는 미혹을 받아서 미-, 믿음에서 떠나게 되고 많은 근심으로 자신을 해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돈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경고하면서 하나님은 성도를 결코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돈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불신이라는 것이죠. 비그리스도인들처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어서 이십칠 절에 보시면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않지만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재물의 유혹을 극복하고 적극적으로 재물을 다스리는 방법을 교훈합니다. 사람들은 많은 재물을 소유하는 것이 재물을 다스리는 것이라고 여깁니다. 그러나 성경은 소유를 가난한 자와 나누는 것이 재물에 휘둘리지 않는 방법이다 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이웃을 돌보는 것은 재물을 사랑하지 않고 다스리는 구체적인 방법이라는 것이죠. 초대교회에서 성령 충만을 받은 성도들은 소유욕을 극복하고자 자신의 재물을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내어놓음으로 재물에 대한 욕망을 극복했습니다. 우리 역시 자신의 소유를 흩어 구제함으로 욕망을 자극하여 죄에 빠지게 하려는 사탄의 공격을 물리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모든 재물은 하나님의 선물이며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의 속성을 따라 경제 생활을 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많은 사람을 노예로 삼고 있는 재물의 마력을 믿음으로 극복하고 이 땅이 아니라 천국의 보화를 쌓아두는 슬기로운 경제 생활을 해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성도들의 바람직한 경제 생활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모든 재물은 하나님의 선물이며 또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의 속성을 따라 경제 생활을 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의 풍족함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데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의 복으로 인하여서 욕심을 극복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 성실한 땀으로 얻는 그 소득에 또 집중할 수 있는 또 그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걸어가게 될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